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사모해서 주일에 모여 <clears throat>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뜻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무엇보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남아서 이 오후 모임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뜻을 다시 한번 새기고 우리 마음에 잘 그것이 달라붙어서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려는 이 시간을 주님 우리가 귀히 여기게 하시고, 우리가 이 시간에 당장 와닿지 않고 당장 이해되지 않는 것들도 주님께서 지혜를 허락하셔서 집에 돌아가서 아니면은 교우들과 가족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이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바라건대 지금 이 순간 깨닫고 모두 같이 충만한 기쁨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사도신경 안에 담겨진 말씀 중에 이제 예수님께서 장사 지내시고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다는 부분인데요. 우리 일상생활에서 고난과 또 역경도 있지 않습니까? 그 사도신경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내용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우리가 고난 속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그 죽음과 장사 지내는 바 되시고, 여기에는 그 우리 한글 사도신경에는 없는 내용이지만 음부에 내려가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사도신경에 담겨져 있는데 그 부분도 함께 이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40문 우리 질문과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왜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의 길로 가셔야만 했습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그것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만이 우리의 죄값을 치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교리는 그리고 모든 말씀은 하나님으로부터 또 하나님의 성품의 표현으로부터 이렇게 기록된 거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하나님의 뜻으로 발현되어서 기록되어진 내용들이 하나님의 말씀들이에요. 교리는 하나님의 깊은 성품과 관련되지 않은 것은 하나도 없어요. 다 관련되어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꼭 죽으셔야만 하는 이유도 하나님의 이러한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속성과 관련이 있는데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속성에 관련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내용이거든요. 이런 근거가 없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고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러한 속성에 따라, 공의로우신 속성에 따라 예수님께서 꼭 죽으셔야만 했어요. 왜? 우리 인간의 죄값을 치르는 방식이기 때문이죠. 자, 오집사님께서 그 박스 밑에 예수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모든 진노를 담당하셨으며 마지막에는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숨을 거두시고 죽는 자리까지 내려가셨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사람에게 계명을 주셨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영원한 죽음으로써 죄값을 치러야 하나님의 공의가 충족되고 하나님의 진리가 성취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지 않으셨다면 죄의 삯은 사망이니 우리는 여전히 영원한 죽음에 놓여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충족케 하셨으며 하나님의 진리를 성취하기 위하여 죽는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영원한 구원을 우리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죠. 자, 하나님의 공의와 그 공의가 선포되어진 게 진리잖아요. 변함이 없이 우리 생명과 관련된 변함없는 것이 진리인데 그 진리가 성취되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성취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하나님 되지 못하실 거 아니에요. 우리 인간 같은 존재들은 뜻하는 바가 다 이루어지지 수 없지만 하나님께는 그게 그럴 수가 없으신 거거든요. 하나님의 속성과 그 속성에서 흘러나오는 당신의 뜻의 표현이 진리인데 그 진리, 그렇게 선언되어진 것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의 그러한 고난과 죽으심은 사실은 하나님의 그러한 공의와 선포되어진 진리, 세워놓으신 진리를 완전하게 성취시키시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이루신 거죠. 이루신 거죠. 그래서 이루셔야 한다고 하는 것이 이루어짐으로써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뜻하신 바를 이루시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으로 영광스럽게 빛나게 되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이 예수님의 고난을 보게 되고, 우리는 그 과정에 우리는 우리의 죄값을 치르려면 영원한 죽음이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이제 이 죄값을 치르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중간에 뭐랄까 가로막히거나 또는 뭐랄까요, 그 제재당하거나 또 하나님의 뜻이 뭔가에 의해서 외부에 의해서 뭔가 이루어지지 않는, 성취되지 않는, 중간에 가다가 뭉그러지지 않고 완벽하게 성취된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는 하나님의 그러한 속성과 그러한 진리가, 선포된 진리가 완전하게 성취되게 해주신 거죠. 그거를 이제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관점에서 사도신경이. 예. 자, 그 다음 41문 같이 읽겠습니다. 왜 그리스도는 장사 지내졌습니까? 그의 장사는 그의 죽음이 사실한 것을 증거해 줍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때 이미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가짜 죽음이었다 라고 하는 주장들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가 또 사단이라는 존재가 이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왜곡시키고 거짓말로 덧입히려고 할까요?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아셔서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바 되신 사실이 사실이었고 또 그거를 기록으로 남기게 하시고 그거를 신앙 고백으로 품게 해주신 거죠. 왜냐하면은 살다 보면 그러한 예수님에 대한 죽음을 왜곡시키는 세력이 얼마든지 공격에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영자매가 있나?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 죽으셨다는 사실이 분명히 드러나도록 하기 위하여 그분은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그분이 과연 죽으셨다는 사실과 우리의 구속이 확실하다는 사실을 확증하게 됩니다. 우리의 구원이 그분의 죽으심에 있으며 그분의 장사되심이 바로 그분의 죽으심의 증거입니다. 사실 그분의 장사되심은 우리가 자초한 것이며 우리의 형벌과 저주와 치욕의 일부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몸이 시체가 되어 땅속에 뉘어진다는 것은 분명 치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일이 그분의 영광의 일부가 되는 것처럼 그분이 장사되어 죽은 자들과 함께 묻히신 일은 치욕의 일부입니다.
진실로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시체가 되시는 것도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결과 우리로 하여금 무덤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분은 자신의 장사되심을 통하여 우리의 무덤을 거룩하게 하셨습니다.
예, 거기까지요. 이해가 되시잖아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바 되신다는 그 자체가 엄청난 치욕이죠, 그분께는. 그렇죠? 어떻게 하나님이 장사 지낸 바 되신다고요? 치욕 중에 치욕이죠. 근데 그건 우리를 위한 그런 치욕까지 마다하지 않으셨다고 하는 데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에, 그 우리를 향한 사랑을 온몸으로 순종하여 그거를 성취해 가시는 과정이 너무 놀랍고 영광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러한 위대한 희생과 그 대속의 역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가를 우리가 이미 끝난 것으로 생각할 게 아니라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그 놀라운 성취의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누리게 하시고 당신과 인격적인 교제를 누리게 하신다는 것이 초점이 돼야 되는. 예. 2000년 전에 이루신 거고 나 몇 년 전에 구원 받았어. 나는 이미 구원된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인식하는 것이 구원에 대한 바른 자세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전 설교도 그랬던 것처럼 그 구원을 이루신 살아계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오늘도 성령과 말씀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모두 섭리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구원의 완성으로 이끌어가시게 끊임없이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직장생활과 여러분의 가정생활과 여러분의 출생과 성장과 그리고 성숙과 나중에 이 세상에서 생애의 마감까지를 전 과정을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있겠죠. 이번 주에도 무슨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모든 일을 그리스도와 함께 그 일을 꼭 감당하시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전 설교에서 말하려고 했던 내용들이 그런 거거든요. 우리 무의식 중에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나는 구원 받았어. 그리고 나는 구원 받았어. 그래, 감사해. 그리고 현재적으로 우리 주님과 생생한 교제의 세계를 그분과의 그 감격적으로 누리는 거를 뭐랄까요? 이렇게 무관심하거나 약화시킨다고 하는 거는 오늘날 죽은 신앙을 가고 있는 거죠. 죽은 신앙을. 예. 그래서 그런 게 이런 맥락으로 존 오웬의 그 교제라는 책, 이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걸 보니까 정말 놀라운 게 뭐냐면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와 교제를 한다고 하면 감정적 교제를 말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래요. 예배도 교제이고 하나님 예수님과 기도도 교제이고요. 생활도 교제이고요. 가정을 돌보는 것도 교제에 속한대요. 그리스도와의 교제 속에서 그 일을 한대요. 그래서 회사 업무도 그리스도와의 교제래요.
모든 게 그리스도의 교제 속에서 이루어져야 된대요. 그렇게 넓게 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걸 모르고 한번 쫙 읽었는데 그 내용을 읽고 다시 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들여다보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그리스도와의 살아계신 우리 그리스도와의 끊임없는 교제 세계를 어떻게 누려야 되는지, 어떤 의식 가운데서 누려야 되는지를 되돌아보는 거죠. 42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대신해 죽으셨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죽어야 합니까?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죄의 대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로 더 이상 범죄하지 않게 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여기서는 42문에는 뭐예요? 내용이 전환됐죠? 뭐죠? 우리의 죽음의 문제. 우리가 누구예요? 그리스도인. 성도가 죽는 문제를 다뤄요. 구원받았다며. 근데 왜 우리는 죽어야 되죠? 그 죽음의 의미가 뭐죠? 세상 사람들이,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죽는 것과 신자가 죽는 차이는 뭘까요? 라고 하는 거예요. 불신자가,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는 나오진 않았지만 불신자가 죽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저주의 열매예요. 근데 그리스도인 죽는 죽음은 뭐예요? 거룩한 삶을 완성하는 거예요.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 완성을 누가 시켜요? 우리의 죽음을 우리가 죽이는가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죽음으로 마감시키잖아요. 우리의 성화를 하나님께서 완성시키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관문이다. 쪽문이다. 뭐가요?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이. 그래서 영광스럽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이건 다 읽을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 오집사님께서 관련지어서,
관련지어서 그리스도인의 육체적 죽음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우리의 죽음은 우리의 죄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죽어야 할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값주고 사신 은혜들을 우리가 진정으로 받기 위해서 죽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육체적으로 죽는 것은 죄가 제거되고 변화되어 영생에 들어가기 위하여 죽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육체적인 죽음은 우리의 죄를 보상하기 위한 것이 아니요, 우리 속에 잔존해 있는 죄가 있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요, 우리의 죽음으로 죄의 잔재가 제거되는 것이며, 우리의 육체적 죽음으로 영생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자들이 영생으로 옮겨가는 일이 육체적인 죽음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한편 현재 우리는 죽음의 원인인 죄가 우리 속에서 완전히 제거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죄가 사해진 것일 뿐입니다. 혹은 죄책이 제거되었으나 죄 자체는 완전히 제거되지 않고 우리 속에 남아 있어서 점차적으로 제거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든 죄의 잔재들에게서 완전히 정함을 얻기까지 계속적으로 회개를 시행해야 하고 열심히 기도해야 합니다.
네, 일평생 계속되는 회개의 삶이잖아요. 반복적인 회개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관련된 기도 생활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영생을 누리는 것과 함께 지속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관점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매우 영광스러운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불신자와의 죽음과는 다른 거죠. 43문입니다. 십자가를 통한, 같이 읽습니다. 십자가를 통한 그리스도의 희생과 죽음으로부터 얻게 되는 또 다른 유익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옛 자아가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고 묻힘으로써 육신의 약한 욕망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되고 그 대신 우리 자신을 감사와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런 관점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자, 이거는 좀 건너뛰고요. 44문 같이 읽습니다. 이 부분은 44문은 실제로는 그 우리 한글 사도신경에 나오지 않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같이 읽습니다. 왜 사도신경에는 음부에 내려가셨다가라는 구절이 덧붙여져 있습니까? 한글에는 없거든요. 자, 그 부분을 예슬자매가 한번 읽어주면 좋겠네요. 성자 하나님에 대한.
성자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중에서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라는 고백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사되시고 라는 고백 다음에 나오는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라는 부분은 한글 사도신경에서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 음부라는 단어가 지옥을 가리킨다고 믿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이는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 지옥에 가셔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믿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들은 주님께서 어떻게 지옥에 내려가실 수 있겠느냐며 이 표현은 비성경적이고 이단적인 표현이라고 매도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 표현을 아예 사도신경에서 빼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사도신경 자체를 폐기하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들은 충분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음부라는 용어를 지옥과 함께 두 가지 다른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무덤, 지옥, 극도의 고통입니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사망의 줄이 나를 두르고 스올의 고통이 내게 이르므로 내가 환난과 슬픔을 만났을 때에 어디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음부를 지옥으로
응?
해석하여 비성경적이라고 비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음부에 내려가셨다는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성경의 증언에 의하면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가셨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한 강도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덤으로 내려가셨다는 뜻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장사되었다는 고백의 앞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음부에 내려가셨으며 라는 고백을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딱 한 가지뿐입니다. 이 표현은 지옥의 고통이라고 말할 만큼 극도의 고통을 경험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그런 고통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예. 물론 그 지옥으로 내려가신 음부라고 하는 용어가 하데스 지옥이라는 용어이긴 하지만 어떻게 쓰여졌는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지독한 지옥의 고통과 같은 고통을 의미한다라고 표현한 것이 가장 적절하다. 사도신경을 그 관점으로 봐야지 예수님이 지옥까지 내려가셨다 막 그렇게 표현해버리면, 문자적으로 해석해버리면 사도신경의 의미와 복음서 전체에 계시된 내용과 어긋장나는 거죠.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한 가지로 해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 이미 이해된 것처럼 지옥의 고통을 당하셨다. 지옥의 고통만큼의 큰 고통을 당하셨다. 그리고 무덤에 내려가셨다는 말도 아까 지옥에 내려갔다는 말을 이렇게 음부에 내려가셨다는 말을 무덤에 내려가셨다는 말로 표현할 수 없죠. 왜냐하면 장사 지냈단 말이 이미 있으니까. 그러니까 두 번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아주 명료하죠. 그렇게 이해하면 한글 성경에는 없지만 이미 원래는 음부에 내려가셨다가라는 게 있어요. 한글 성경에만 없는 거 없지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때문에 사람들이 논란이 많아가지고 빼버린 모양인데 너도 문제가 없다. 이렇게 바르게 해석만 하면. 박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개인적인 유혹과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삶을 통하여 특히 십자가상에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혼의 슬픔과 고통을 겪으셨으므로 지옥의 고통과 슬픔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확신시켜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이제 답의 그 내용이 나왔죠. 예, 그렇죠. 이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에서 이거를 해석을 한 거예요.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그 음부에 내려가셨다고 하는 의미는 무엇이냐는 거예요. 지독한 고통을 주님이 당하셨는데 우리를 위하여. 그래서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여러분 안에 있는 고난 당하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현재적으로 나와 함께 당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신앙 고백으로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 지난 주간, 이번 주간, 그 다음 주간 우리에게 있을 수도 있는, 있을지도 모를 고난, 그 고난을 그리스도께서 함께 나와 함께 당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은 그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오집사님께서 읽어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은 일평생 십자가의 고난을 앞두고 극심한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장사되시고라는 고백 다음에 음부에 내려가셨으며라는 고백이 왜 덧붙여졌냐면, 첫째, 예수께서 평생에 걸쳐서 그리고 특별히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지옥의 고통을 담당하셨습니다. 둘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옥의 모든 두려움과 고통에서 해방되었으니 위로를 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현실의 삶에서 우리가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큰 고통과 시험을 당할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위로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로 확신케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옥의 고통과 같은 지독한 고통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는 주님 안에서 언제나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누리게 됩니다. 사도신경에 그런 내용도 담겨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매우 유익한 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므로 오전의 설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과 같이 저와 여러분이 오늘 또 그리스도 안에 존재해요. 그럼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 어려움, 애매히 당하는 그런 환난이 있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당하는 거예요. 문제는 또 하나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능력이 있으시니까. 그래서 인격적으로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누리는 교제가 너무너무 소중한 거예요. 이거는 진짜 우리 신앙생활의 대변혁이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돼요. 이거는 그냥 그 말장난이 아니잖아요. 정말 이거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 음부에 내려가셨다고 하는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이미 이제 알게 됐으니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나와 함께 내가 당하는 고난 가운데 같이 해주시고 함께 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나를 훈련시켜 가신 것 같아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과 지금 행하고 계신 일이 무엇이고 이후에도 하나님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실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진리라고 하는 사실 굳게 믿고 마음에 간직하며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자, 수고하셨습니다.